새벽, 세상이 깨어나기 전 고요한 시간, 부처님께서는 가족을 위해 기도하는 마음만큼 아름다운 것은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오늘은 가족의 행복과 안녕을 기원하는 새벽 기도의 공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. 부모가 자식을 위해 기도하면 그 공덕이 자식에게 전해진다. 자식이 부모를 위해 기도하면 그 효심이 복이 되어 돌아온다. 새벽 기도는 하루 중 가장 맑은 시간입니다. 세상의 소음이 멈추고 마음이 가장 고요할 때, 이때 올리는 기도는 부처님께 가장 잘 전해진다고 하셨습니다. 합장하고 가족의 이름을 하나하나 부르십시오. 남편의 건강, 아내의 평안, 자식의 안전, 부모님의 장수. 그 간절한 마음이 부처님께 다 큰 공덕이 됩니다. 부처님께서는 가정의 평화가 곧 세상의 평화라고 하셨습니다. 가족이 행복해야 마음이 편안하고 마음이 편안해야 수행도 할 수 있습니다. 새벽 기도는 가족을 지키는 보이지 않는 울타리입니다. 당신이 무릎 꿇고 기도하는 그 시간, 부처님과 모든 보살님들께서 당신의 가족을 보살펴 주십니다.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. 가족을 위해 정성껏 기도하는 사람의 집에는 액운이 들지 못하고 복이 저절로 찾아온다. 새벽 기도는 가족에게 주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. 새벽 기도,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부처님께서 세 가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. 첫째, 정성을 다하십시오. 형식보다 중요한 것은 진심입니다. 화려한 공양보다 간절한 마음 하나가 더 큰 공덕입니다. 합장하고 가족의 얼굴을 떠올리며 기도하십시오. 둘째, 꾸준히 하십시오. 하루 이틀의 기도보다 100일, 1000일의 기도가 더 큰 힘이 됩니다. 부처님께서는 한결같은 마음이 기적을 만든다고 하셨습니다. 셋째, 감사하십시오. 가족이 함께 있음에 감사하고 오늘 하루도 무사히 시작할 수 있음에 감사하십시오. 감사하는 마음이 복을 부릅니다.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. 세상에서 가장 큰 사랑은 가족을 향한 사랑이다. 그 사랑으로 올리는 기도는 반드시 이루어진다. 내일 새벽, 조금 일찍 일어나 보십시오. 고요한 새벽, 가족의 행복을 위해 합장하십시오. 그 정성이 당신의 가족을 지키고 당신의 집안의 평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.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.